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을 세트로 놓고 한번 잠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워낙 잘 아십니다. 근데 간단하게만 한번 정리해보죠. 인플레이션은 무언가 이렇게 팽창하는 거잖아요. inflate라고 해서, 그죠? 그래서 물가가 상승한다라는 걸 우리는 인플레이션이라고 얘기합니다. 맞죠? 근데 요 생각만 하나 해주시죠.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뒤집어 말하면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시 이 포인터가 이 포인터가 하나에 천 원이었거든요. 근데 만 원이 됩니다. 그럼 포인터의 가격이 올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왜? 예전에 천 개의 원화를 주면 이 포인터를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만 개의 원화를 줘야 이 포인터를 살 수 있잖아요. 그럼 무언가 뒤집어서 생각했을 땐 화폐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맞나요? 네. 그럼 두 번째로 갑니다. 디플레이션은요, 물가가 하락하는 현상이죠. 그렇죠? 그러면 물가가 하락한다고도 볼 수 있지만 뒤집어 말하면 화폐 가치가 상승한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게 천 원짜리였는데 백 원이 됩니다. 옛날에는 천 개의 원화를 줘야 이 포인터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백 개의 원화만 줘도 이 포인터를 살 수 있죠. 그럼 디플레이션은 원화 가치가 올랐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건요, 물가가 올라가는 걸 말하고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하락하는 걸 말합니다. 그죠? 그거는 각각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화폐 가치의 하락을 말하고요, 디플레이션은 화폐 가치의 상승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정리 한번 했잖아요. 하나 좀 유치한 질문을 드려보죠. 인플레가 좋을까요? 디플레가 좋을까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가가 내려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무언가 싸게 물건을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디플레이션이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보통. 근데 바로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들죠. 일본이 디플레이션 때문에 굉장히 힘든데요? 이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 아니 디플레이션 되게 안 좋은댔어. 오히려 인플레이션이 좋을 수 있어. 이걸 가지고 굉장히 많이 싸우게 됩니다. 그런데요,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뭐가 좋은지를 따지기 전에 인플레이션 내에서도요, 좋은 인플레이션이 있고 나쁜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디플레이션 내에서도요, 좋은 디플레이션이 있고 나쁜 디플레이션이 있습니다. 그 개념을 먼저 터치를 하고 진행을 해보죠. 자, 보시겠습니다. 좋은 인플레이션 대 나쁜 인플레이션이죠. 아, 인플레이션이면 인플레이션인지 좋은 게 뭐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실물 경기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실물 경기가 너무너무 좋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채용이 되겠죠. 그러면서 월급을 많이 받게 될 겁니다.
월급을 많이 받으면 소득이 늘어나겠죠? 소득이 늘어나면 물건을 더 많이 사는 수요가 늘어나게 될 겁니다. 너도 나도 물건을 사려고 하면 물가가 올라가겠죠. 그러지 않을까요? 인플레이션의 선순환이 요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어? 인플레이션은 안 좋다고 했는데 왜 이게 좋은 것처럼 보이지? 이게 좋은 인플레이션입니다. 경기가 좋아서 수요가 탄탄해지면서 물가를 땡기는 겁니다. 수요가 강해지는 만큼 소득이 늘어나는 만큼 물가가 조금씩 오르는 거죠. 이런 인플레이션은 아주 양호합니다. 그냥 사람의 몸으로 비유를 해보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몸무게가 늘어나는 걸 말합니다. 몸무게가 늘어난다고 하면 다들 싫어하잖아요. 근데 이런 케이스가 있죠. 키가 빠르게 큽니다. 근데 몸무게가 안 늘어요. 그럼 잘못 걸리면 키 백구십에 사십 킬로그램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죠. 이런 케이스가 되면 이건 좀 보기 안 좋지 않을까요? 키가 성장하는 만큼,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는 만큼 거기에 보조를 맞춰서 완만하게 완만하게 물가가 올라가는 건 좋겠죠. 잠시만 생각해 봅니다. 물가가 올라간다는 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걸 말하죠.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면 이 화폐를 관장하는 중앙은행은 굉장히 싫겠죠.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싫은 얘기일 겁니다. 그런데도요, 한국은행에서도 이 얘기는 합니다. 완만한 경제 성장을 커버할 정도의 안정적인 온건한 인플레이션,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인플레이션이 있는 거죠. 키가 크는 만큼 몸무게가 조금씩 늘어나는 건 용인할 수 있다는 거죠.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을 비롯한 글로벌 중앙은행들은 대부분 연 이 퍼센트 정도씩 상승을 하는 마일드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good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좋은 인플레이션, 착한 인플레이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좋은 인플레이션이 있다면 당연히 나쁜 인플레이션이 존재하겠죠. 나쁜 인플레이션 한번 보실까요? 보시겠습니다. 중동에서 전쟁이 납니다. 중동에서 전쟁이 나니까 원유 수급이 안 돼요. 그러면 원유의 공급이 안 되니까 유가가 큰 폭으로 폭등하지 않았을까요? 자, 유가는, 그러니까 석유라는 건 모든 산업에 들어가는 원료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원가가, 기업에서 물건을 만들 때 제품에 대한 원가가 큰 폭으로 폭등을 하게 될 겁니다. 맞죠? 자, 어느 기업이든지 벌어들인, 장사를 해서 벌어들인 매출이 있을 겁니다. 그 매출에서 비용을 차감하면 순이익이 나게 되겠죠. 이 순이익이 결국엔 핵심입니다. 순이익이 많을수록 기업들은 이 현금을 갖고 또 투자를 해서 실물 경제를 끌어올리게 되겠죠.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이 너무 크게 는 거죠. 근데 무언가 좋아진 게 없다 보니까 매출은 늘지 않는데 비용이 크게 늘어납니다. 그럼 순이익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기업의 현금이 줄어듭니다. 그럼 기업은 투자를 줄이게 되지 않을까요? 기업이 투자를 줄이면 사람들의 고용이 줄어들게 되고, 고용이 줄면 사람들의 소득이 줍니다. 소득은 줄는데 물가는 올라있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물건을 살 방법이 없습니다. 그럼 실물 경기가 쪼그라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인데 실물 경기가 튼튼해가지고 인플레이션이 나타난 게 아닙니다. 중동 전쟁 때문에 갑작스럽게 물가가 폭등을 해버린 거죠. 이런 물가의 급등, 이런 스태그플레이션은 실물 경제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뭐라고 할까요? 나쁜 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중동 전쟁만 이런 케이스를 만들까요? 혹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떨까요? 그게 지난해 이월 이십사일 날 터졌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유가가 오르면서 지난해 인플레이션으로 제대로 한번 홍역을 치렀던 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나쁜 인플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인플레이션과 나쁜 인플레이션 한 번씩 터치 터치 해봤습니다. 좋은 인플레이션은 실물 경기가 좋아지면서 키가 크면서 몸무게가 조금씩 높금 좀 조금씩 조금씩 맞춰서 늘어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나쁜 인플레이션은 중동 전쟁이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딱 터지면서 원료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고 이게 실물 경제를 짓눌러 버리는 거죠. 물가는 오르지만 성장이 주저앉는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을 보여주는 게 나쁜 인플레이션의 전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좋은 인플레이션, 나쁜 인플레이션을 짚어봤죠. 그럼 이번엔 디플레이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좋은 것, 나쁜 것, 그리고 하나가 더가 무서운 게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물가가 내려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죠. 왜? 일단 생활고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너무 힘든데 물건, 물건값이 너무 비싸서. 그러지 않나요? 근데 실제로 물건의 가격이 내려가잖아요. 가격이 내려가면 사람들이 더 많이 사려고 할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 포인터를 십만 원에 팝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 아무도 안 사요. 근데 제가 이 포인터 백 원에 모십니다 하면은 주머니에 손 들어가죠. 잠시만요. 그러니까 가격이 내려가면 그 순간 수요가 확 늘어납니다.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가 늘어나게 되죠. 그럼 그만큼 물건을 더 많이 팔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근데 가격이 내려가면 기업이 그러면 이익이 안 나잖아요. 싸게 파니까. 그게 아니라 이 물건의 가격이 저렴해지는 원리가 있죠. 어떤 원리가 있냐면 첫 번째는요, 기술 혁신입니다. 기술이 너무 좋아지는 거죠. 제가 뭐 정확한 기억인지 모르지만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첫 번째로 사준 컴퓨터가 그 알라딘이라는 컴퓨터가 있었어요. 그 옛날 컴퓨터 모델인데 그 컴퓨터 되게 느렸거든요. 지금 컴퓨터하고 비교해보면 그 컴퓨터가 그때 당시 돈으로 거의 이렇게 저렇게 해서 칠팔십만 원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구십 년대 초반이거든요. 구십 년대 초반에 칠팔십만 원이면 적은 돈은 아니지 않나요? 근데 지금 보면 컴퓨터 좋은 것들 백만 원짜리 컴퓨터도 그거보단 성능이 훨씬 더 좋지 않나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기술의 혁신이 나타나면 더 낮은 가격에 더 성능이 좋은 컴퓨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제품이지만 가성비가 훨씬 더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죠. 가성비가 좋으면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가격이 저렴해지고 성능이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집집마다 컴퓨터를 늘리게 되겠죠. 그게 모든 집이 컴퓨터를 갖는 이른바 퍼스널 컴퓨터의 시대를 열었던 겁니다. 자, 요거를 조금만 더 가져와 보죠. 글로벌 교역이 일어난다고 가정해 봅니다. A 국가하고 B 국가가 교역을 해요. A 국가는 핸드폰을 잘 만듭니다. B 국가는 자동차를 잘 만듭니다. 각각에서 엣지를 갖고 있어요. A 국가가 핸드폰을 만들고 B 국가가 자동차를 만드니까 서로 교역을 합니다. 그러면 A 국가 사람들은 B 국가의 강력하고 엣지 있는 그 자동차 생산 기술을 갖고서 아주 좋은 자동차를 가성비 있게 살 수가 있죠. 그럼 그만큼 시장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교역이 시작되면 경쟁력 있는 가성비 있는 제품이 우리나라로 유입이 되면서 우리나라가 그만큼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죠. 그럼 B 국가는 더 많은 자동차를 만들겠죠. 수요가 늘어났으니까. 그럼 그만큼 성장이 더 일어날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물 경기가 되게 안 좋습니다. 경기 침체가 찾아온 거죠. 경기 침체가 사, 찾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회사에서 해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고를 당하게 되면 사람들의 소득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그만큼 소비를 많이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럼 수요가 줄어들게 되지 않습니까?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공급은 있는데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가격이 떨어져도 물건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 소득이 없으니까. 또 하나, 아껴 쓰고 싶은데 소득이 줄었잖아요. 그리고 물건 가격이 계속 떨어질 것 같잖아요. 그죠? 그럼 물건 가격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사야 될까요? 나중에 사야 될까요? 되게 어려운 질문인가요? <laughs> 지금 사야 될까요? 나중에 사야 될까요? 가격이 떨어진 다음에 사야겠죠. 예를 들어서 십만 원짜리 물건인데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안 샀습니다. 팔만 원이 됩니다. 살까요? 더 떨어질 것 같지 않으세요? 계속해서 지금 해야 될 소비를 계속해서 뒤로 미룹니다. 소비를 계속해서 뒤로 이연시킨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면 당장 기업들은 소비가 안 일어나니까, 소비가 뒤로 계속 밀려나가니까 기업들은 물건을 팔지를 못하죠. 그럼 이익이 나질 않습니다. 그럼 기업들이 설비 투자를 늘릴까요? 계속 줄이게 되겠죠. 그럼 더 많은 해고가 일어나게 되겠죠. 고용이 줄어듭니다. 그럼 그만큼 소득이 줄어들 것 같지 않으세요? 소득이 줄면 수요가 줍니다. 수요가 줄면 가격이 줄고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소비를 줄입니다. 기업이 이익을 못 내니까 설비 투자를 줄이고, 설비 투자가 줄니까 고용이 줄고, 고용이 줄니까 소득이 줄고. 계속하면 화내시겠죠? <laughs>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디플레이션의 악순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디플레이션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무서운 디플레이션. 그게 뭘까요? 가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말씀 하나 드려보죠. 제가 아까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내려가는 것도 되지만 화폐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빚, 부채라는 건 화폐 표시 자산이죠. 디플레이션이라는 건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부채는 화폐 표시 자산이니까 디플레이션이 찾아왔을 땐 화폐 표시 자산인 부채의 실질 부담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이론적인 교과서적인 말씀드리니까 좀 헷갈리시죠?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제가 일억 원이 있다고 가정해보죠. 그래서 사억 원 대출을 받아서 오억짜리 집을 삽니다. 좀 무리했나요? 그죠? 자, 근데 행복한 일이 벌어집니다. 집값이 십억이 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빚이 늘어나나요? 아니죠. 사억짜리 빚은 하나의 훈장처럼 보일 겁니다. 이 빚을 내 가지고 이렇게 돈을 벌었어요. 이런 얘기가 될 수 있죠. 근데 반대로 비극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집값이 오억이 아니라 이억으로 떨어집니다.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이 빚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사억으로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른바 깡통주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기가 받은 빚, 대출 밑으로 내 자본가치가 만들어지는 거지 않습니까? 내 돈은 다 날아간 겁니다. 이럴 때 빚의 부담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제로금리로 가면서 금리를 굉장히 이자 부담을 낮춰줍니다. 그러면 간신히 버티기 시작을 하겠죠. 근데 간신히 버티는 건 좋지만 빚이 그렇게 많으면 마음껏 소비를 할 수 있을까요? 최대한 아끼게 될 겁니다. 최대한 아끼면서 수요가 쪼그라들고 소비가 쪼그라들잖아요. 그러면 소비가 없고 수요가 없으니까 물가가 떨어지겠죠. 물가가 떨어지면 기업의 마진이 줄죠. 설비 투자가 줄죠. 고용이 줄죠. 그 악순환에 다시 빠지죠. 그래서 이게 부채 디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도 초부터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죠. 집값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부채 디플레이션의 늪에 빨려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이 부채 디플레이션이 만들어낸 충격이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나쁜 디플레이션으로 이어지면서 삼십 년 동안 디플레이션 불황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말씀드렸던 나쁜 디플레이션과 세 번째 말씀드렸던 무서운 디플레이션, 이 둘이 조합이 되면서 일본의 삼십 년짜리 장기 불황을 만들어낸 겁니다. 디플레이션의 세 가지 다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죠. 자, 그럼 이제 뭘로 나오냐면 화폐 가치의 상승이라는 걸 디플레이션과 연결해서 한번 보셨지 않습니까? 그게 나쁜 디플레이션이라고? 그러면 화폐 가치의 하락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인플레이션을 바라보죠. 이렇게 바라보면 굉장히 무서운 일이 하나 벌어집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나오죠. 잠깐 생각해보죠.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게 인플레이션이잖아요. 그죠? 만약에 화폐를 마구 찍어서 공급하면 어떻게 될까요? 화폐 가치가 폭락을 하겠죠. 그럼 반대편에서 물가가 폭등을 하겠죠. 그 물가의 폭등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그냥 인플레이션으로 안 되고 앞에 하이퍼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이죠. 굉장히 많은 외채를 갖고 있었죠. 전쟁에서 패전한 다음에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패전하고서 굉장히 많은 전쟁 빚이 생깁니다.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돈을 찍기 시작하죠. 너무나 많은 돈을 찍으니까 화폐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 마르크화 가치가 폭락을 하게 되니까 저 사진에 있는 저 벽돌 같은 게 다 마르크화죠.
저걸 갖고 저렇게 탑을 쌓거나 저렇게 쌓아놓은 저 벽돌들을, 돈 벽돌을 하나씩 하나씩 아궁이에 넣어가지고 땔감으로 쓰죠. 벽지로 바르기도 합니다. 이런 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러면 요건 뭐냐면 화폐의 공급을 너무 많이 늘렸을 때 화폐의 가치가 폭락을 하죠. 화폐의 가치가 폭락을 하면서 물가가 너무 빠르게 올라가는 이른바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개념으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인플레이션은요, 동심을 파괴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농담처럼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 어렸을 때 개미와 베짱이라는 동화죠. 기억하시나요? 개미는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여름에도. 베짱이는 맨날 이것만 키잖아요. 음악만. 그죠? 근데 한번 이 동화를 좀 이렇게 한번 뒤틀어 보죠. 개미와 베짱이의 세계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찾아옵니다. 개미는 열심히 현금을 쌓았고 베짱이는 바이올린 하나가 있는데 바이올린, 바이올린 가격이 천장부지로 뛴 겁니다. 뭐 천억 원 이렇게 됐다고 가정해보죠. 베짱이는 바이올린을 팔았더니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개미들은 현금을 잔뜩 쌓고 있었는데 그 현금이 다 종이 쪼가리가 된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겨울에 베짱이가 개미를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예, 인플레이션이라는 건요, 이렇게 노동의 가치라든지 아니면 사회의 빈부격차를 굉장히 크게 만드는 그런 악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반드시 인플레이션을 제압을 하고 가야겠죠. 그런데 그 인플레이션이 사십 년 만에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거대한 반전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 가장 힘들어지는, 무언가 세상의 상식을 뒤집어 버리는 거대한 반전이 나타나는 거죠. 이런 반전은 필연적으로 혼란을 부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드세요? 당연히 인플레이션은 제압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